안녕하세요. 산타는 제이슨입니다. 저는 현재 경주 포석정에 나와 있습니다. 경주 남산 가려고 나왔고요. 원래는 삼릉 쪽에서 시작을 하는데 여기 포석정에서 삼릉까지 길가루에서 이런 겹벚꽃이 많다고 해요. 이 경주 남산이 언제 와도 좋은 곳이지만은 개인적으로는 겹벚꽃 필 무렵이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릉까지 겹벚꽃을 보면서 갈 예정이고요. 경주 남산이 굉장히 볼 게 많은 산입니다. 이렇게 좋은 시기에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고요. 아마 영상 뒤편까지 보시면은 제가 왜 이렇게 경주 남산을 칭찬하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아유, 그래도 나왔는데 일로 오길 잘했네요. 완전 옹골차게 달려있는데 떨어진 놈은 그냥 싹 떨어져 버렸네. 아, 이놈 되게 크다. 튼실하네요. 아, 한 2km 정도로 알고 있는데 걸어올 만한 것 같아요. 삼릉 주차장 도착했습니다. 포석정 주차장부터 한 10분, 한 1km 좀 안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은 삼릉을 잠깐 들렸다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전 삼릉을 들렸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 여기가 200m 온 거거든요. 아, 여기 삼릉 소나무 숲이 진짜 멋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본 소나무 숲 중에는 최고인 것 같아요. 아, 여기 진짜 멋있다. 제가 뭐 우리나라 모든 소나무 숲을 가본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여기가 최고가 아닐까 싶네요, 진짜. 특히 이렇게 비교적 다 고든데 약간 불규칙하면서도 규칙이 있는 듯하게 서 있는 모습이 진짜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요 옆에 있는 릉 자체도 멋있긴 한데 삼릉을 둘러싸고 있는 이 소나무 숲이 정말 장관인 것 같아요. 삼릉에서부터 금오봉까지는 한 2.3km, 한 1시간 좀 안 걸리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금오봉 가는 길에 볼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오늘 코스를 좀 소개해드리면은 아까 여기 포석정에서부터 삼릉 주차장까지 걸어왔고 지금 현재 여기인데 삼릉 계곡을 따라서 상선암 그리고 상사바위 해서 금오봉으로 올라갈 예정이고요. 금오봉에서 용장사지를 들러서 칠불암에 가서 마애불상군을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하산은 칠불암에서 고위봉으로 가서 이무기 능선으로 해서 용장마을로 하산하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경주 남산이 별명이 지붕 없는 박물관입니다. 정말 그만큼 문화 유적지가 많은 곳입니다. 제가 오늘 한 7개 정도의 유적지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유적지 이외에도 정말 이 경주 남산 안에는 정말 수십 개의 유적지가 있는 걸 생각해 보시면은 왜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 불리는지 이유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주차장에서 한 700-800m, 한 15분 정도 걸어오시면은 첫 유적을 만나게 됩니다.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근데 삼릉계 제2 사지석조 여래 좌상이라고 합니다. 예, 불상의 모습이고 신라시대 때 만들어진 건데 조선시대 때 억불 정책으로 인해서 이렇게 파불이 돼서 목은 못 찾은 거죠. 첫 번째고요. 요 왼쪽으로 좀만 더 올라가시면은 마애 관음 보살상이 또 있습니다. 여기네요. 한 1, 2분만 올라오시면은 마애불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나 처음 보네. 저번에 왔을 때 못 봤던 것 같은데. 삼릉 주차장에서 900m 온 지점, 삼릉 계곡 삼각육존불, 왼쪽으로 조금만 빠져서 가시면 됩니다. 예, 요렇게 세 명의 부처님과 요 오른쪽에 또 하나, 둘, 셋, 세 분의 부처님이 있어갖고 육존불입니다. 요 위에도 올라갈 수 있거든요. 잠깐 올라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올라오면은 이렇게 또랑이 파져 있습니다. 이 또랑이 부처님들 비 맞지 말라고 파놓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런 것들이 알고 보면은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사실 문화재라는 것이 제가 뭐 등산하다 보면 절이나 석탑이나 이런 것들 많이 보는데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번 불국사에서도 관련한 설명 거의 안 해드렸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아느냐 라고 하면은요, 십몇 년 전에 1박 2일 시즌 1 때 뭐 이수근 씨, 은지원 씨 이런 분들이 여기 경주 남산을 왔었습니다. 그때 경주 남산을 가이드해 주신 분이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를 쓰신 유홍준 교수님이었어요. 오늘 제가 간 코스로 유홍준 교수님이 똑같이 다니시면서 오늘 보게 될 그 문화재에 대해서 유홍준 교수님이 하나하나 설명해 주리는 영상이 있습니다. 예전에 올 때 그 영상을 보고 똑같은 코스로 오니까 아, 문화재라는 게 이렇게 재밌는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거든요.
근데 뭐 제가 그거를 다 설명해 드리긴 좀 어려운 것 같고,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해 놓을 테니까 남산 가실 분들은 한번 그 영상 보고 가시면은 진짜 훨씬 더 이 경주 남산을 즐겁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1.25km 지점 세 번째 문화재가 나옵니다. 이 불상 역시도 파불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유홍준 교수님이 해주신 말씀이신데, 이 광배 중에 윗부분은 복원한 거고, 이 석상 중에서도 턱 부분은 복원을 한 거라고 합니다. 오리지널 모습은 아니라 그래요. 이런 것들을 알고 보면은 좀 재밌는 것 같아요. 확실히 시멘트 자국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상선암 다 왔습니다. 여기까지 2.2km. 여기 해발이 한 320 정도 되네요. 금오봉 해발이 432 정도 되거든요. 한 4분의 3좀 올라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좋다. 경주 시내가 다 보이네요. 아, 오늘 미세먼지만 없어도 훨씬 좋을 텐데, 아유, 그래도 멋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이제 능선을 걸어가는 것 같은데, 약간 오르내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서부터 정상인 금오봉까지는 그렇게 볼 것은 없습니다. 그냥 이런 능선인데, 바위랑 숲이 어우러진 능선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람쥐 안녕. 아, 맞다. 아, 여기 옆에 마의 석가 여래 좌상이 하나 있는데 여기를 어떻게 들어간지 모르겠네요. 아유, 지나쳐버렸네. 높이가 무려 6m라고 하고요. 남산에서 가장 높은 곳에 새겨진 마애불이라고 하네요. 아, 저거 어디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저는 길은 못 찾았습니다.
2.5km시죠. 금오봉 거의 다 왔네요. 도착했습니다. 여기까지 저는 1시간 13분 3.6km 걸렸네요. 상승고도가 거의 500 가깝습니다. 유적지 갔다 오느라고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금오봉 정상은 뭐 사실 볼 게 없고, 일단은 용장사지 3층 석탑을 볼 거니까 용장마을 쪽으로 가다가 이영재 쪽으로 빠질 겁니다. 용장사지 900m. 아, 맞다. 여기 이런 길이 있었지. 한 5, 6년 전에 왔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금오봉에서 700m, 용장사지는 오른쪽으로 가야 합니다. 스태츄. 와, 길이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아, 저기 있다. 아, 여기가 용장사지 3층 석탑입니다. 전 여기까지 금오봉 정상에서 20분 좀 안 되게 걸린 것 같습니다. 총 4.7km. 아, 탑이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신라시대에는 이 기단부를 2단으로 쌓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근데 이 3층 석탑 같은 경우는 1층, 2층, 3층이고 기단부가 여기 한 개만 있죠. 그러니까 그 밑에 자연 암석을 기단부로 써갖고 네, 더 웅장하게 표현했다라고 유홍준 교수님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8세기 뭐 요 정도 작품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1200년이 넘었다는 얘기죠. 참 신기합니다. 이게 아마 제가 가야 되는 길인 것 같은데, 여기가 제일 높은 거 보니까 고위봉일 것 같고, 여기가 고위봉이면은 여기 날카로워 보이는 능선이 이무기 능선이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칠불암은 이 능선 뒤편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능선 넘어서 꽤 내려가야 될 거예요. 내려가서 이쪽으로 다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 길이 조금 많이 헷갈리네요. 근데 뭐 이런 게 있지? 이런 게 깜짝 놀랐네. 이 불상도 파불됐나 보네요. 이거는 유홍준 교수님이 안 알려주신 건데.
아까 460에서 210까지 내려왔습니다. 거의 다 내려왔네. 어떻게 또 다시 올라가지? 망했는데? 그래, 여기 이제 좀 기억나네. 여기서 이제 또 산 하나 넘어가야 되지. 이 600m 내려온 지점. 이용자 1km나 돼? 여기 해발 <laughs> 190. 와, 거의 300 내려왔네. 와. <laughs> 아유, 어느 정도 오르내림이 있을 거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300 가까이 떨굴 줄은 몰랐네. 여기서 칠불암 방향 가겠습니다. 저수지가 있습니다. 해발 370에 있는 저수지예요. 칠불암 1.15km, 백운재 칠불암 850m. 칠불암 갔다가 다시 여기 내려올 예정입니다. 실록이 예쁘네요. 참 이맘때만 볼 수 있는 산의 색깔 예쁩니다. 아유, 반대편 능선이 보이네요. 아마 이게 토함산일 것 같은데, 제가 아까 여기 토함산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한 바퀴 삥 돌아서 이쪽에서 시작한 겁니다. 여기서 칠불암까지는 또 한 300m가 내리막인데 다시 올라와야죠, 이 길을. 그래서 조금 짜증이 납니다. 칠불암은 이쪽으로 하고 신선암은 이쪽으로 갑니다. 신선암 들렸다 가겠습니다. 신선암이 풍경이 좋습니다. 그리고 불상도 예쁘고, 아유, 풍경도 너무 좋고, 그리고 바로 아래가 이게 칠불암이죠. 이제 저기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야 합니다. 다시 신선암에서 올라와서 이쪽 칠불암 쪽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칠불암 내려가는 길이, 내려가는 건 괜찮아. 다시 올라올 생각하면 좀 짜증이 납니다. 여기가 이렇게 험했었나?
고위봉에서 1.35km 떨어진 곳 칠불암입니다. 칠불암은 뒤쪽에 세 분의 부처님이랑 요 앞에 사각형 돌에 돌아가면서 한 면에 부처님이 한 분씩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갖고 여기 세 분, 그리고 여기 네 분 해서 이렇게 일곱 분을 칠불암이라고 하고요. 경주에 있는 모든 문화재 중에 가장 가치가 높은 문화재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저야 뭐 문화재를 보는 눈이 없어서 뭐라 말하기는 좀 힘들지만은 그래도 아래쪽에 있는 연꽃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칭찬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보통 인증을 처음에 올라간 금오봉에서 많이 하기 때문에 여기는 사람도 비교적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둘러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조금 체력적으로 부담되거나 혹은 문화재에 큰 관심 없으신 분들은 아까 용장사터 3층 석탑에서 그대로 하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온 길로 다시 고위봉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길 그대로 해서 용장마을로 하산할 수도 있는데 고위봉을 안 가봤기 때문에 고위봉도 한번 들려보고, 또 이무기 능선이 요즘 좀 많이들 다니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무기 능선이 어떤지도 한번 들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백운재까지 내려왔고요. 여기서 고위봉 500m, 용장마을 3.15km 가보겠습니다. 고위봉 도착했습니다. 칠불암에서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여기가 해발이 500이나 되는구나. 여기가 더 높은데 왜 인증은 금오봉이지? 특이하네요. 여기서 이제 천호사 이무기 능선 1.7km 이쪽으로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7km라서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도 갈 수 있는데 일단 온 김에 이무기 능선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무기 능선이 좀 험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까 성주님 만나갖고 성주님이 어제 이무기 능선 가셨다고 해갖고 물어봤거든요. 내려가기 좀 어떨 것 같냐고 물어보니까 할만할 것 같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직접 보시고 이쪽으로 내려가는 여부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길인가? <laughs> 아마 이 능선을 따라서 이렇게 쭉 내려가는 것 같네요. 아, 왜 여기 사람들이 요즘 많이 타는지 알겠네요. 풍경이 엄청 좋네. 그리고 코스가 험하긴 한데 또 그렇게 많이 위험해 보이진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아, 이게 길이라고? 보기엔 위험해 보이는데 돌이 굉장히 안 미끄러지고 있어서 크게 위험한 것 같진 않습니다, 아직은. 근데 길 찾기가 그렇게 쉽진 않네요. 아, 풍경이 진짜 좋네요. 여기는 길이 제가 가본 국립공원 중에서는 거의 손에 꼽기 안 좋네요. 길이 어디가 길인지 좀 정확히 잘 안 보이네요. 다 내려왔네요. 저는 여기까지 4시간 18분, 한 10.9, 이게 램블러엔 10.9 찍히는데 애플워치에는 12.26 찍히네요. 되게 획득 고도가 생각보다 꽤 높습니다. 한 950 정도 돼갖고 생각보다 오르내리막이 심해갖고 그렇게 쉽지는 않은 코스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또 여기서 이 도로를 따라서 또 한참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아까 이영재에서 내려오는 길입니다. 저는 이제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가면은 산행 마무리할 것 같고요. 오늘 코스 좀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은 보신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가장 멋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은 멋진 소나무 숲, 지붕 없는 박물관이란 말이 잘 어울리는 끝도 없이 쏟아져 나오는 문화재, 빠지지 않는 조망, 요맘때에만 볼 수 있는 겹벚꽃까지 이 모든 걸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좀 멋진 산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기회가 되시면 꼭 한번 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버스 정류장 도착했고요. 총 4시간 33분, 이동거리 12km 걸렸습니다.